솔내교회 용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뉴시티교리문답 20번 문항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20번 문항입니다. 구속자는 누구입니까? 이에 대한 답변은요. 유일하신 구속자는 하나님의 영원하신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 안에서 하나님은 사람이 되셨고 죄와 형벌을 직접 감당하셨습니다. 관련 구절은 디모데전서 2장 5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아멘. 20번 문항은 죄 가운데 있는 당신의 백성들을 위해 누가 형벌과 심판을 받아 구원하셨는지를 묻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를 구속하신 분이 하나님의 영원하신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하나님이신 그리스도, 그리스도이신 하나님, 하나님은 예수 안에서 사람이 되셨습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아들이 인간이 되셔서 우리와 같이 진짜 인간이 되신 것이죠. 무엇 때문일까요? 무엇 때문에 하나님께서 인간의 옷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걸까요? 바로 죄 가운데 있는 우리 때문이죠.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가르치시고 이끄시고 인도하셔서 우리가 볼 수 없는 것을 보게 하시기 위함인 것이죠. 우리 인간은 귀로 듣는 것보다 눈으로 보는 것을 더 신뢰합니다. 내가 보지 못한 것을 믿지 않고 의심하기 때문에 주님은 모든 의심을 없애기 위해서 육신으로 자신을 나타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가치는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가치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정해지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죄인인 우리를 예수께서 육신을 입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구원하심으로 우리의 가치가 새로워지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는 그분이 선택하신 모든 자들을 위해 십자가 위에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우리의 구속자이신 것이죠. 그분이 직접 이 땅에 오셔서 우리 대신 십자가 위에서 자신의 생명을 주셨습니다. 누구를 위해서요? 바로 우리를 위해서인 것이죠. 그러므로 그분은 성경이 말하는 우리의 구속자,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 되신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유일한 구속자는 하나님의 영원하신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 안에서 하나님은 사람이 되셨고 그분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 위에서 죄의 형벌을 직접 지셨습니다. 우리의 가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솔내교회 용사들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21번 문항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